이따가 산으로 올라가서 바로.
난 일로 왔는데 어디로 오셨어? 이쪽으로 돌아왔구나.
요, 여기 요만큼만 살짝 빠지니까 여기만 살짝 건너오시면 돼요.
예. 난 절로 가니까 많이 빠지더라고. 그 물이 많아서.
여기 빠지니까 조금 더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올라오고.
진짜 나오는 것도 문제네.
자리를 잘 잡으세요. 여기도 옆에가 옆에까지 완벽하게 이 라인만 봐도 되게 이쁘죠, 그죠? 우리 거울처럼 쫙 깔리면 되게 이쁘다고. 요, 여기도 이따 한 장 딱 찍는다 생각하고.
우리 딸이 칠십구 년생이야.
아, 그래요?
응. 우리 사이가 칠십팔 년생이고.
어, 우리랑 딱 비슷하네. <laughs>
이쁜 거 고르셨어요?
뭐 다 똑같은데?
<laughs> 이렇게 기울어진 거는 안 이쁘대요. 평평하게 이렇게 바다 위에 좀 띄어 있는 거.
아, 발이, 발이 저 밑에 게.
예. 밑에 게 옆에 건 기울었잖아요.
응,
기울은 건 안 좋고 이렇게 평평하게 펴져 있어야 되고 약간 바다 위에 좀 떠 있어야지, 팽팽하게 떠 있어야지 사진 찍을 때 이쁘다는 거예요.
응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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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?
어떻게 지내셨어요?
일도 좀 하고 뭐 뭐 아파서 병원도 다니고.
아이, 아프지만 않고 일만 하셨으면 좋았을 텐데.
그러니까요.
<laughs>
예, 병원 다니고 한다고 뭐 촬영도 못 나가고 일도 제대로 못 하고 예, 힘들게 여름을 보냈죠.
아, 아, 어떡해. 오고 싶어도 못 오셔가지고는. <laughs>
아니 몇 번 그 가까운 쪽에 저쪽 해남 그 순천 이쪽으로 예, 가고 싶어 가지고 딸막딸막 하다가 이 카메라를 댈 수 있는 상황이 안 됐어 그때는.
네. 네. 음. 그 정도로 어깨가 안 좋으셨어요?
예, 예, 어깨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예, 걸어 다니질 못하고 막 그랬었어요.
음.
그래 이제 서울 가서 병원에 가서 조금 낫고.
음. 음. 건강관리 잘 하셔야죠. 저희랑 많이 많이 찍으러 다니셔야죠.
그래요.
<laughs>
그렇게 해야 되는데.
아침 식사 하셨어요?
그치?
많이 드시고 오셨어요?
그럼.
<laughs>
항상 삼세끼는 뭐 하나만 담았네.
음. 네, 하나만 담고 옆에 나온 거는 살짝 지워도 될 것 같아요.
어떤 거요?
어디가?
저기서 그물 하나 찍으신다 해가지고.
어디? 아, 저 안으로 가서요?
어.
음.
뭘 찍는다고? 그물 찍는다고 사진 하나 올려놨어. 끝에까지 걸어가야지.
저 안까지 들어가신다고요?
예.
어우, 힘드시겠다.
그물 못 보던 건데?
가보실래?
너무 이쁘잖아. 그죠?
라인이.
응.
총알 그물이에요?
응.
총알 그물이에요? 오!
몇 개, 몇 개 있어.
응, 이쁘죠?
헉!
이쁘잖아. 그거 찍고 싶지.
오, 라인 너무 예쁘다.
응, 그니까.
빨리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빨리 가요, 그럼. 응. 이리 가요? 선생님.
근, 근데 너무 멀다.
좀 멀어. 그래서 내가 얘기 안 한 거야.
와.
카메라 갖고 와야 되잖아. 일 킬로미터는 되겠는데?
음.
일 킬로미터 돼요?
거기 보이죠, 저기. 하는 거. 그건 뒤에 거고, 앞에 하나.
조심하겠다.
어, 이쁘다. 어. 아, 길다.
이거는 뭐 혼자 찍고 막 이러는 게 아니고, 아예 광각으로 들어가보다 한 준망원 정도 화각이 돼야지 요거 저 끝에까지 라인이 되게 예쁘게 잘 보여. 그거 찍고 작가님도 구도로 옮겨도 되고, 이렇게 살짝. 그림자도 나오니까. 그림자도.
예, 그다음에
물, 물 들어오면 흔들리니까 이것도 살짝 박아놔야 돼요.
촬영 나오셨어요, 감독님?
네. <laughs> 어, 물 많이 들어왔네요.
네. 금방 들어오네. 그 흔들려나 안 흔들려나 그것만 보는 거야. 두 커트 이제 찍었는데 이제 누르려고
어, 찍으셨어요? 네.
결정 이제 됐어. 두 커트, 한 커트에서 흔들려나 안 하나 보고 또 한 커트는 흔들려나 이상 없다 그래서 지금 이제 들어간 거예요.
네. 응. 어, 구름이 너무 멋있는데요.
자,
구름도 끼고.
구름이 좋아요 오늘이요.
사진 촬영하니까 해가 싹 들어가서 너무 좋네요.
어, 들어가요. 그 저, 저기도 아주 아슬하게 수평선이 돼서 아주 좋아요.
예.
예, 그 물 그 색깔이 좋을 것 같아요.
빛반사가 어, 너무 이쁘게 올라올 것 같아요.
네, 좋아요. 아까 저기 나가서 그 망 한번 찍어봤는데 그, 이 뻘 일어나서 물도 깨끗해.
네.
아주 잔잔해.
아, 맞아요.
반사 기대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화이팅!
<laughs>
아우라 화이팅! <laughs> 고맙습니다.
작품 잘 찍으세요.
네.
아니, 난 이거 처음이야.
진짜요?
응, 이, 이 첫 찍는 이거 이거 찍는 건 처음이라 가지고 이거는 한번 저기 뭐 저까지가 이거는 제대로 찍어가지고 가야 돼.
응. 아우라가 그랬어요. 사 차까지 있잖아요, 이번 달에.
응, 응.
이게 메인이라고. <laughs>
구름 찍으면 멋있겠어요. 나 근데 하늘을 조금 넣지 또. 아, 이럴 줄 알아서 많이 넣을 걸.
응. 아니, 괜찮아요. 오, 물 벌써 저만큼 들어왔어. <gasps> 와, 진짜 빠르다, 여기. 오, 물이 진짜 코앞까지 들어왔어요. 와, 진짜 빠르다. 어, 너무 감사합니다. 어.
못 내리겠다.
택시비 드려야지. 아, 예. 아, 아니야, 그래도. 자, 막걸리라도 한 잔 먹어.
아이고야. 아이고, <laughs> 고생하셨어요.
에이,
아, 고생하셨어요.
오늘 끝이야?
네. 아니 원래 하나 더 찍으려고 그랬는데 다들 배고프시다 그랬는데.
어?
나오는 사이, 나오는 사이에 그 말뚝이 다 없어졌네.
그러니까 제가 빨리 여기 엄청 빠르다 그랬잖아요.
그러니까요. 되게 빨리 들어온다니까. 조심하셔야 된다니까.
어, 이, 이래가지고 사고 나는 거야.
밥을 먹고 그
응.
사고 나는 거야.
홍원항에 물이 좀 들어올 거예요. 그 낚시 피어나 하나 찍고 헤어지죠. 홍, 홍원항으로 가서 밥 먹고.
응.
장하는 자 안 쉬지, 안 쉬는 거니까.
벗으셔도 돼요.